아일이 어떻게 쉽지가 않겠다.
이게
약간 지금
정말 너무 긴장돼요. 승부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후공이 저는 유리할 줄 알았는데 부담이 훨씬 되고.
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 잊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 그렇게도 그대에겐 구석이었어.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죄인처럼 그대 왠지 나를 그런 쪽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저희가
편곡 좋다. 본인이 했대요.
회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어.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가깝게 했어. 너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여 배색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갔어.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곁에 가지 못하고 였는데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어.
MBN 최특급 프로젝트 보이스킹. 보이스킹에서 만나는 아일입니다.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
아일은 국악을 노래하고 버클리 음대를 졸업하였습니다. 아일은 피아노만 잘 칠 뿐 아니라 노래와 작사 실력까지 뛰어난 음악가인데요. 슈퍼밴드에 출연하면서 아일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내 마음의
아마도 이번 스킹에서
준 것뿐인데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
아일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목소리로 본인의 실력을 가감없이 보여준다면 최소 top5 안에 들지 않을까 예상하는 아일의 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외색하기 싫어하는 이날이
아일의 감미로운 목소리를 이번 보이스킹 경연대회에서 한 번 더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좋아지는 건 저만일까요?
갔어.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아일은 이번 2라운드에서 3라운드로 전격
너무 좋아.
그렇다면 아일님의 우리 평가단 그 결과 공개.
출격하게 되었습니다. 보이스킹 2라운드 1대1 지목 대결 너 나와에서
지목자도 녹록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아일은 이대로와 진검승부를 펼쳤는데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일은 이대로의 노래를 듣고 너무 긴장된다.
감사합니다.
이대로님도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희나리 무대를 선보이신 아일님.
떨어질 수도 있겠다. 라는 불안한 마음으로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200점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합산 점수 335점. 합산 점수 335점.
아일은
예.
근데 오늘 제가 귀를 완벽하게 열고 우리 아일 씨 노래를 너무나 충격적으로 들었습니다.
구창모의 희나리를 선곡해 감미로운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하였고
듣는 사람 앞으로 좋은 노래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청중 평가단에 335점을 확보하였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일 씨가 이름이 내가 열심히 해서 1등이 되겠다 해서 아일 씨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일이 직접 편곡한 희나리를 들은 청중 평가단은
예, 제가 뭐 작명을 좀 해가지고 사실 제 느낌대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맞군요.
원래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바꿀 생각입니다.
아일의
예,
오늘부터 저는 1등이 되겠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하여금 굉장히 편안하게 노래를 들을 수 있게 했었고, 그리고 이론과 실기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다 보니까
무대를 휘감는 무대 매너까지 모두 매료되어
아, 진짜 아일 이대로 아일 정말
335점을 주었는데요.
이것은 완벽한 하나의 작품이 되어버린 거예요.
최고 이대로가 141점,
예.
아일입니다.
아일이 14점을 받아 아일이 승리하게 진출하게 된 것입니다. 아일의 감미로운 목소리를 3라운드에서도 들을 수 있다 생각하니 기분이 매우 좋은데요.
대로 형, 너무너무 정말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꼭 같이 음악적 소통도 하고 연락하며 지냈으면
멋진 경연을 펼쳐주신 네, 노력의 끝을 보이신 두 아티스트에게 큰 박수 주십시오.
매 회마다 순수한 표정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라운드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떨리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일 응원합니다.
아, 우리 이대로님과 아일님의 총점.
감사합니다. 대로 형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오늘 감사했습니다.